어서왕.
최근에 전 세계에서 가장 재미있고 핫한 소식들을 어서 빨리 알려드리는 어서왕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헐리우드 배우 톰 크루즈 형님이 영화 촬영을 위해 정말로 우주로 나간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이일 미국 매체에 따르면 톰 크루즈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액션 어드벤처 영화 촬영을 위해 공식적으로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로 떠나 우주 궤도에서 촬영을 시작한다고 했는데요. 우주와 관련된 모든 이야기를 다루는 스페이스 셔틀 얼머넥 공식 트위터에도 해당 일정이 올라와 있습니다. 톰 크루즈의 우주여행에는 엣지 오브 투마로우, 본 아이덴티티 등의 더그 라이만 감독이 함께 떠나는데 여기에 미국인 우주비행사 마이클 로페즈 알레그리아가 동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알레그리아는 지난 이천칠 년 우주에서 이백십오 일간 머무른 기록을 가지고 있어 촬영 가이드 역할을 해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는 일론 머스크가 설립한 스페이스X와 미 항공우주국 나사가 함께하고 있는데 앞서 지난 오월 나사의 짐 브리덴스타인 행정관은 나사는 우주정거장에서의 영화 촬영을 위해 톰 크루즈와 협업하게 돼 기쁘다며 나사의 야심찬 계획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새로운 세대의 기술자와 과학자들에게 영감을 줄 대중매체가 필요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톰 크루즈의 영화 촬영을 위한 우주 진출이 인류 최초가 될지는 아직 미지수인데요. 왜냐하면 이십이일 러시아 연방우주공사 로스코스모스가 세계 최초로 우주에서 첫 장편 영화를 찍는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이 영화는 주인공이 국제우주정거장으로 날아가는 내용으로 스테이션 세븐을 연출한 러시아 영화감독 클림 시펜코가 메가폰을 잡는다고 합니다. 결국 이십 세기 중반부터 우주 경쟁을 벌여온 미국과 러시아가 앞다퉈 실제 우주 공간에서 영화를 찍겠다고 나선 것인데요. 러시아 연방우주공사는 자신들이 우주에서 촬영되는 세계 첫 영화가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과연 최초로 우주에서 영화를 찍은 주인공은 헐리우드의 톰 크루즈가 될지 러시아가 될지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최근 일본에서 벌어진 축제에 열도가 뒤집어졌다는 소식입니다. 일본 오키나와 시마지리에서는 매년 액마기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데요. 옛날 야자수 잎사귀를 뒤집어 쓴 채 가면을 쓰고 신성한 진흙을 바른 사람이 신이 됐다는 이야기에서 유래된 행사입니다. 저 복장을 하고서 진흙칠을 하면 무병장수한다고 생각해서 매년 행사를 하고 있는데 흉악한 복장을 한 사람이 돌아다니면서 집이나 애들한테 흙을 묻히고 다닌다고 합니다. 여기서 흙을 많이 묻힌 대상일수록 축복을 빌어주고 행운이 깃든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참혹한 광경이 연출되곤 합니다. 특히 아이들은 저 모습에 경악하며 평생 가지고 갈 트라우마를 가지게 된다고도 하는데요. 한국 네티즌들은 이걸 공포영화나 웹툰 소재로 해도 될 정도라며 일본판 망태 할아버지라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한 한국 공무원의 집념에 베트남의 한 식당에 걸린 욱일기 간판이 교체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삼 일 윤성배 용산국제교류 사무소장은 지난 일 일 베트남 중부 빈딘성 퀴논시에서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새로 문을 연 일식집 출입구 상단에 욱일승천기 모양의 간판이 설치되어 있었던 것인데요. 윤 소장은 즉시 식당 매니저를 찾아 간판 디자인이 일본 제국주의를 상징하는 전범기와 닮았으니 디자인을 바꾸면 좋겠다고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식당 매니저는 외부 인테리어 업자가 공사했고 본인은 디자인을 바꿀 권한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윤 소장은 인테리어 업자와도 통화를 했으나 해당 업자는 우리는 인터넷으로 일본풍 디자인을 찾다가 눈에 띄는 걸 보고 작업했을 뿐이라며 교체를 거부했습니다. 그러면서 베트남에는 욱일기 문양을 금지하는 법이 없다고 맞선 것인데요. 윤 소장은 재빨리 본인 페이스북 계정으로 간판 사진을 올려 공론화했고 이를 계기로 해당 식당에 항의 전화가 잇따르며 마비가 될 정도였습니다. 그는 다음날 또다시 식당을 찾아 주인을 설득했지만 주인은 당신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식당 이미지가 나빠졌으니 배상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윤 소장은 게시글을 지우고 비용도 직접 낼 테니 간판을 바꿔달라며 큰 소리를 쳤습니다. 결국 사흘 뒤 설치된 새 간판에는 문제의 욱광이 사라졌고 사십오 도 각도 사선이 배치됐습니다. 우리 네티즌들은 진심으로 열심히 일하는 공무원이라며 칭찬했고 베트남도 일본에게 당했으면서 자국민이 항의해서 못 달게 했어야 맞다고도 반응했습니다. 네 번째는 브라질에서 K-팝을 좋아하는 여동생을 위해서 동생 바보가 준비한 생일 이벤트에 상상할 수 없는 대참사가 벌어졌다는 내용입니다. 브라질 상파울로주 모로 아구도에 사는 한 남매는 평소에 돈독한 우애를 자랑해왔습니다. 지난 이십 일 동생 엠마누엘라는 열두 번째 생일을 맞았고 오빠는 동생이 최근에 K-팝에 푹 빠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동생에게 감동을 주기 위한 특별 이벤트를 계획했습니다. K POP 스타가 동생의 생일을 축하해주듯이 손을 번쩍 들고 있는 포스터를 인쇄하고 다양한 포즈의 K POP 스타 장식을 구입해 케이크를 꾸몄습니다. 오빠는 모든 준비를 마치고 동생에게 내가 K-팝을 잘 몰라서 가장 유명한 코리아 사람으로 생일 파티를 꾸며봤다고 했습니다. 엠마누엘라는 오빠가 준비한 K POP 스타 이벤트에 설레어하며 생일 파티 장소에 나타났습니다. 엠마누엘라는 그곳에 자신이 좋아하는 방탄소년단의 사진이 있을 거라 기대했는데요. 그런데 오빠의 이벤트를 보는 순간 황당함을 감추지 못하고 말문을 잃었습니다. 오빠가 준비한 사진 속 스타는 방탄소년단이 아닌 북한의 김정은이었습니다. 굳은 표정의 엠마누엘라는 일곱 명의 김정은의 생일 축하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K-팝의 이공이공 세계 지도가 발표되었는데 그 속에 있는 일본의 순위가 화제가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트위터가 이십일 음악 스타트업 스페이스 오디티의 K-팝 레이더와 함께 지난 십 년간 전 세계 트위터에서 발생한 K-팝 데이터를 분석한 K POP 트위터 이공이공 월드맵을 발표했습니다.
K POP 트위터 이공이공 월드맵은 이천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십 년간 트위터상의 K-팝 관련 키워드들을 분석한 것이었는데요. 지난 십 년의 K-팝 대화량 변화, K-팝 관련 트윗량이 많은 국가들, 각 국별 인기 아티스트 정보 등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K-팝을 트윗하는 이용자가 가장 많은 나라는 미국이 일 위였고 일본이 이 위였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일본보다 적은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일부 우익들이 한류를 폄훼하고 멀리하라고 했지만 K-팝은 일본에서 한국보다도 더 많이 언급이 된 것이었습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한류 열풍을 분석하는 기사가 많이 나오면서 일본의 국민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아라시가 놀라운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이 영어로 노래를 해서 인기를 끌고 있다는 말이 나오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아라시라는 그룹도 방탄소년단을 의식해서 데뷔 이십일 년 만에 영어 노래를 발표한 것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일본 대중지 도쿄스포츠는 아라시의 이번 곡이 전부 영어로 구성된 것은 소속사인 자니스가 방탄소년단을 의식한 결과라고 관계자 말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올해 연말 활동 중단을 앞둔 아라시는 지난 십팔 일 브루노마스가 작곡과 프로듀싱을 맡은 영어곡 Whenever You Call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곡에 자니스의 세계 진출 전략이 숨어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지금 자니스는 미국에서 활약하고 있는 BTS를 이상할 정도로 의식하고 있다며 거기에 대항할 수 있는 아티스트를 만들 필요성을 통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라시가 마지막 곡을 일본어로 발표하지 않은 것에 대해 팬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에 대해 관계자는 세계화를 따라잡기 위해 어쩔 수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포부와는 달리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오일 현재 아라시의 곡은 빌보드 차트 어디에서도 그 순위와 이름을 확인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어서왕이었습니다.